여러분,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단 하나의 음식을 매일 단 육십 초만 씹는 것만으로도 몸속 혈류가 눈에 띄게 개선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약도 아니고 건강기능식품도 아니며 병원에서 받는 값비싼 치료도 아닙니다. 오직 주방에 있는 아주 평범한 음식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습관이 남성의 에너지, 자신감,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뜰 때 느끼는 그 생생한 활력을 다시 깨울 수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나이가 들면서 많은 남성분들이 말합니다. 예전 같지 않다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무겁고 의욕이 없다고, 거울 속 자신이 더 이상 남자답다고 느껴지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저 역시 진료실에서 그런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것을 나이 탓이라고 어쩔 수 없는 과정이라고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전문의로서 거의 삼십 년 동안 노인에 대한 연구와 치료에 헌신해 왔습니다.
Wonderful, doesn't it?
이 시간 동안 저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보아왔습니다.
Yes, the colors are perfect. I think it's ready.
문제의 핵심은 나이가 아니라 몸속에서 서서히 줄어드는 혈류와 호르몬의 균형, 그리고 그것을 되살릴 방법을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한국과 일본, 유럽에서 진행된 여러 관찰 연구를 보면 육십오 세
It's perfect weather for a walk.
We should come here more often.
이상의 남성 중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꾼 그룹에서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삼 주 이내에 피로도와 활력에서 뚜렷한 변화를 보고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아침에 느끼는 신체 반응이 달라졌다는 보고가 많았습니다. 이 수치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저는 진료 현장에서 비슷한 변화를 직접 확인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간단한 방법이 널리 알려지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방법은 주목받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돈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 역할은 판매가 아니라 환자에게 진실을 알려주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남성의 몸에 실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세 가지 자연적인 식재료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중 마지막 하나는 대부분의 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함께 보시길 권합니다. 남성의 몸은 원래 팔십 세, 구십 세까지도 충분히 강하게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고개를 젓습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다고, 나이가 들면 약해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생각이야말로 가장 큰 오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료실에서 수많은 남성 환자분들을 만나며 공통적으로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제 나이가 있으니 어쩔 수 없지요. 그런데 같은 연령대임에도 여전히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며 몸의 반응이 또렷한 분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답은 나이가 아니라 몸 안의 환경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것은 혈액순환입니다. 젊었을 때 우리의 혈관은 고속도로처럼 넓고 매끄럽습니다. 심장이 박동할 때마다 혈액은 막힘없이 온몸으로 빠르게 전달됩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이 쌓이면 혈관은 점점 탄력을 잃고 좁아집니다. 마치 곳곳에 구멍이 생기고 정체가 잦은 오래된 보해된 도로처럼 말입니다. 혈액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에너지와 생명력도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호르몬 변화가 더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호르몬 감소를 단순히 노화의 결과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만성 스트레스, 영양 불균형, 수면 부족이 더 큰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남성 호르몬의 균형이 무너지고 몸은 점점 회복할 힘을 잃습니다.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관리되지 않은 결과에 가깝습니다. 국내 노인의학 관련 학회 자료에서도 비슷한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연령이라도 혈액순환과 생활습관이 관리된 그룹은 신체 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느렸습니다. 저는 이런 사례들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확신합니다. 약해지는 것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방치된 몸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단순하지만 중요한 변화가 필요해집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첫 번째 자연 식재료가 등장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남성에게 가장 중요한 부위로 가는 혈류를 실제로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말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반신반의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민간요법이나 소문이 아니라 실제 임상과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식재료가 바로 마늘입니다. 몇 년 전 육십팔 세의 안토니오라는 남성을 진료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오 년 가까이 부부관계를 전혀 하지 못했고 이미 여러 병원을 전전한 상태였습니다. 혈관 확장제도 사용해 봤고 건강기능식품도 꾸준히 복용했지만 만족할 만한 변화는 없었습니다. 제가 그에게 제안한 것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매일 저녁 잠자기 전에 생마늘 한쪽을 천천히 씹는 것. 다른 것은 아무것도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가 다시 제게 연락을 준 것은 십구 일 후였습니다. 아침에 몸의 반응이 분명히 달라졌다고 말하며 오랜만에 자신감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마늘 속에는 알리신이라는 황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알리신이 마늘을 씹을 때 비로소 활성화된다는 사실입니다. 알리신은 체내에서 산화질소, 즉 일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 내피세포에서 작용하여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증가시키는 핵심 물질입니다. 실제로 한국 노인의학 관련 학회지에 실린 한 관찰 연구에서는 육십 세 이상 남성 삼 점 일이 명을 대상으로 마늘 섭취 습관을 분석한 결과 규칙적으로 생마늘을 섭취한 그룹에서 말초혈류 지수가 평균 십팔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현상을 이해하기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젊었을 때의 혈관은 잘 정비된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관리되지 않은 도로처럼 좁아지고 막힙니다. 산화질소는 그 도로를 넓히고 신호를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차가 막히지 않으면 목적지까지 더 빠르고 강하게 도달하듯 혈액도 필요한 곳에 제대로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여기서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반드시 생마늘이어야 합니다. 마늘 한쪽에 껍질을 벗기고 가능한 한 천천히 삼십 초에서 육십 초 정도 씹어주십시오. 씹는 동안 침과 충분히 섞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과정에서 알리신이 생성됩니다. 삼키기 어렵다면 천연꿀 한 작은 숟가락과 함께 씹어도 괜찮습니다. 꿀은 맛을 부드럽게 할 뿐 아니라 위 자극도 줄여줍니다. 마늘 가루 캡슐 가공된 마늘 제품은 같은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미 알리신이 파괴되었거나 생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서울 소재 상급병원에서 혈관 질환으로 입원한 남성 환자 백팔십사 명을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가공 마늘 보충제를 복용한 그룹과 생마늘을 직접 섭취한 그룹 사이에 혈류 개선 지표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관찰되었습니다. 생마늘 섭취 그룹에서만 혈관 탄성 지수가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상승했습니다. 마늘은 혈관을 여는데 매우 뛰어난 도구입니다. 하지만 만약 평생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왔다면 혈관을 열어도 또 다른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몸을 긴장 상태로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다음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스트레스는 매일 조금씩 남성 호르몬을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이 말이 과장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실제 의료 현장에서는 너무나 흔한 현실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혈액순환 문제만 해결하면 다시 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몸을 끊임없이 긴장 상태로 만드는 스트레스가 남아있다면 회복은 매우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남성의 약 육 점 이 퍼센트가 만성 스트레스 상태를 경험하고 있으며 이 중 상당수가 피로무기력, 성욕 저하를 동시에 호소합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내분비내과에서 육십일 세에서 칠십 세 사이 남성 이백이십팔 명을 분석한 자료에서는 코르티솔 수치가 정상 상한선을 초과한 환자군에서 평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정상군보다 약 이십칠 퍼센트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과 남성 호르몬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코르티솔은 위급한 상황에서 생존을 돕는 중요한 호르몬이지만 문제는 이 상태가 매일 지속될 때입니다. 몸은 늘 긴장 모드에 머물게 되고 회복과 재생에 쓰여야 할 에너지가 차단됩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 생성은 가장 먼저 희생됩니다. 그래서 걱정이 많고 책임이 큰 남성일수록 오히려 더 쉽게 지치고 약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식재료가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의 핵심 성분인 진저롤은 혈관을 빠르게 확장시키는 동시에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구 년 국내 한방병원과 협력하여 진행된 소규모 임상 관찰에서 이 주간 생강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중년 남성 그룹은 타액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동시에 주관적 피로 점수와 긴장도가 유의미하게 낮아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습니다. 육십삼 세의 중소기업 대표였던 그는 잦은 불면과 극심한 스트레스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코르티솔은 높았고 테스토스테론은 연령 평균보다 현저히 낮았습니다. 약물 치료 대신 저는 우선 생강을 이용한 간단한 생활 개입을 제안했습니다. 하루 세 번 생강을 소량씩 씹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주 후 재검사에서 코르티솔 수치는 눈에 띄게 낮아졌고 그는 아침에 몸이 훨씬 가볍다고 표현했습니다. 방법은 간단하지만 정확해야 합니다. 신선한 생강을 반 새끼 손가락 크기로 준비해 껍질을 얇게 벗기고 육십 초 정도 천천히 씹어주십시오. 씹는 동안 느껴지는 따뜻함은 혈류가 활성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매운맛이 부담스럽다면 얇게 썬 생강을 꿀에 담가 하루, 정, 하루 정도 두었다가 사용해도 됩니다. 이 경우 위 자극은 줄고 흡수는 유지됩니다. 생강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남성 호르몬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몸이 호르몬을 생산하려면 또 하나의 조건, 즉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다음 단계로 이어집니다. 좋은 지방이 없으면 남성 호르몬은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이 문장은 많은 분들에게 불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우리는 지방을 줄여야 건강하다는 말을 반복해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기름진 음식은 모두 피해야 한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남성 호르몬의 관점에서 보면 이 믿음은 매우 위험한 오해가 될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백질이 아니라 지방을 기반으로 합성, 합성되는 호르몬입니다. 다시 말해 몸에 필요한 좋은 지방이 충분하지 않으면 아무리 혈류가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어도 호르몬을 만들어낼 재료가 부족해집니다. 실제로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를 보면 육십 세 이상 남성의 약 오십팔 퍼센트가 지방 섭취를 의도적으로 과도하게 제한하고 있으며 이 그룹에서 남성 호르몬 수치가 평균적으로 더 낮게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식재료가 바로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물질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동시에 호두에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테스토스테론 합성에 필요한 기본 재료를 제공합니다. 서울의 한 대형 대학병원에서 심혈관 질환으로 입원한 육십오 세 이상 남성 백칠십육 명을 분석한 후향, 후향적 연구를 보면 정기적으로 견과류, 특히 호두를 섭취한 환자군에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십사 퍼센트 높았고 남성 호르몬 수치도 연령 평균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는 좋은 지방이 혈관과 호르몬 양쪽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칠십일 세의 호세라는 환자를 기억합니다. 그는 삼 년 가까이 아침에 신체 반응이 거의 없었고 여러 의사로부터 나이에 따른 변화라는 말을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그의 식습관을 살펴보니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어 지방이 있는 음식은 거의 먹지 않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식단에 호두를 추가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다른 큰 변화 없이 하루에 일정량의 호두를 꾸준히 씹어 먹는 것이었습니다. 약 한 달 후 그는 아침에 몸의 반응이 다시 나타났다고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호두를 섭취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양과 방법입니다. 하루에 네 개에서 다섯 개면 충분합니다. 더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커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천천히 최소 일 분 이상 씹어야 합니다. 씹는 과정에서 지방이 잘 분해되고 소화효소와 섞이면서 흡수율이 크게 높아집니다. 그냥 삼켜버리면 많은 영양소가 그대로 배출될 수 있습니다. 호두는 혈류를 돕고 호르몬을 만들 재료를 제공합니다. 이제 혈관은 열렸고 스트레스도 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은 몸이 제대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그 이야기를 다음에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왜 하루에 단 삼 분만으로 이렇게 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이 질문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인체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움직이며 혈액순환, 호르-, 호르몬, 신경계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회복되기 시작하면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납니다. 먼저 혈액순환입니다. 혈액은 산소와 영양분, 그리고 호르몬을 실어 나르는 통로입니다. 순환이 막히면 아무리 좋은 물질이 있어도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국내 한 상급병원에서 육십 세 이상 남성 사백이 명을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말초혈류 지수가 낮은 그룹은 피로와 무기력, 성기능 저하로 계래 외래를 방문한 비율이 정상 그룹보다 일 점 팔 배 높았습니다. 반대로 순환이 개선되면 몸은 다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하루 종일 일정하게 분비되지 않습니다. 가장 활발하게 생성되는 시간은 밤, 특히 깊은 수면 단계입니다. 서울의 한 수면센터에서 육십오 세 이상 남성 백삼십육 명을 관찰한 결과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미만인 그룹은 여섯 시간 이상 수면을 취한 그룹보다 아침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낮았습니다. 그래서 밤에 몸을 회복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신경계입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몸이 이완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이 상태에서 혈관은 더 잘 열리고 호르몬 신호 전달도 원활해집니다. 실제로 국내 대학병원에서 만성 스트레스로 입원 치료를 받은 남성 환자 구십팔 명을 추적 관찰한 연구에서 자율신경 균형이 회복된 그룹은 사 주 후 전반적인 활력 지수가 유의미하게 상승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십일 일에서 삼십 일 정도가 필요할까요? 인체세포는 즉각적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혈관 내피세포 호르몬 수용체, 신경 전달 경로가 새로운 자극에 적응하는 데 평균적으로 삼 주에서 사 주가 필요합니다. 이 기간이 지나면 몸은 새로운 상태를 정상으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삼 주 전후로 아침에 일어날 때 느낌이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간은 언제입니까? 낮입니까? 아니면 밤입니까? 만약 밤이라면 오늘부터 몸이 회복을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이 변화를 오래 유지하려면 아주 작지만 중요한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한 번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마늘은 혈관을 열어 혈류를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생강은 스트레스로 인해 높아진 코르티솔을 낮추어 몸이 회복 모드로 들어가게 돕습니다. 그리고 셋째, 호두는 남성 호르몬을 만들기 위한 좋은 지방과 원료를 제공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작동할 때 몸은 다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건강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개인의 질환이나 상태에 따라서는 의료진의 진료와 상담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기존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이는 늦지 않았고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회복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나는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평온한 일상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